12월까지 저희 집, 아주버님 댁에서 4개월, 아가씨 댁에서 4개월, 엄마 모시면 3개월씩 딱 떨어져요. 그동안은 생활비, 입원비, 의료비 저희 집에서 다 냈는데 이젠 똑같이 나눠요. 모두 효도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.
아이고, 망할 며느리가 시애미를 내쫓고 있어? 하늘이 무섭지 않아? 이건 엄연히 범죄야. 내가 이 집 안주인인데 내쫓고 날 죽이려는 거라고. 준상아, 뭐라고 말 좀 해봐.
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있을까요?
가장인데 네가 최종 결정권자잖아. 난 못 가. 여기서 손주도 키워야 해.
엄마, 얼마 전에 이러셨어요.
당신이 도둑고양이야. 며느라가 물건에 손을 왜 대?
남편조차 이해 못하는데 대체 무슨 일일까요?
이거 얼른 챙겨. 준상이가 사온 샤넬 화장품이야. 며느리는 안 써. 아끼면 똥 되니까 집에 갈 때 다 가져가.
알겠어.
그때 시아버지가 나서고
즉, 딸한테 참 좋은 거 가르친다. 당신이 도둑고양이야. 며느라가 샤넬 화장품을 왜 주는 거야? 필요하면 사서 쓰라고 해.
불같이 화를 내는 시어머니.
당신은 대체 누구 편이야? 아들 돈이니 우리가 써주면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야? 걔는 이기적이라 시애미 선물 하나 안 사?
그 생각부터 잘못된 거야. 며느라가한테 받으려고만 하니 뭐든 다 뺏는 거잖아. 며느리도 귀한 딸처럼 대해야지. 나중에 며느리가 우리 쳐다도 안 봐.
이를 듣고 있던 며느리가
어머님, 매달 용돈에 선물도 챙겨드리는데 너무하세요. 마음을 다하는데 조금도 곁을 안 주시네요.
반격하는 시누이.
엄마, 저렇게 생색내고 개념 없는 며느리 필요 없어. 나하고 동생들이 있으니 괜찮아.
우리가 엄마 책임질 테니 염려 붙들어매요.
여보 들었어? 며느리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.
에이그.
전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며느리예요. 자녀들도 모실 기회를 주세요.
준상아, 나 좀 도와줘.
엄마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셨어야죠.
며느리가 현명했다면 똑순이라고 댓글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